안녕하세요. 아프리카에 빠지다 아빠 TV입니다. 잠비아 잠탄마을의 어린이 성경 공부 수업은 언제나 기도로 문을 엽니다. 책상도 없고 의자도 부족한 흙바닥 교실이지만 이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엄숙한 예배당 바로 성전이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돌아가신 하나님을 믿게 하소서. 선생님의 간절한 기도에 아이들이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아이들의 마음에 오늘 어떤 씨앗이 심기게 될까요? 데이 데이 에 커피 에 크루스피션. 어디 크루스피션. 원색 분들 크스피션스피션크루 어렵습니다. 크루스피션. 영어 단어 크루시픽션. 바로 십자가 처형입니다. 어린 아이들이 발음하기엔 낯설고 무거운 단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반복해서 가르칩니다. 이 단어가 단순한 영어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희생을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도 선생님의 입을 보며 또박또박 따라 합니다. 크루시픽션. 자가를 지시기 전 예수님의 삶은 어땠을까요? 선생님은 예수님의 3년 공생애를 설명합니다. 힐링 앤 티칭 아픈 자를 고치시고 말씀을 가르치셨던 예수님 선생님은 아이들이 예수님을 단순히 신화 속 인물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사랑을 베푸셨던 분으로 기억하길 바랍니다. 비록 화려한 시청각 자료는 없지만 선생님의 손짓과 눈빛이 최고의 교과서가 되어줍니다. Darkness! Correct! Darkness! and again, and, and the darkness and the and Earth. Okay, question three. Listen, listen together. When I want to. I want I I to. 오늘 배운 십자가와 치유라는 단어가 먼 훗날 이 아이들의 삶을 지탱하는 단단한 뿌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는 아프리카에 빠지다, 아빠 TV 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잠비아 선교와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함께 기도할 분들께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기도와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thank